한 주간에 있었던 지역 소식을 전해드리는 우리 동네 소식입니다. 오늘은 미추홀구 소식 들어볼 차례인데요. 미추홀구 길민교 주무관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선 지난주 있었던 소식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어떤 소식 준비돼 있나요?
예, 미추홀구는 지난 삼월부터 삼 개월간 주민들의 생생한 삶의 현장을 돌아다니며 불편한 사항들을 직접 듣고 문제들을 현장에서 바로 개선하는 소통로드 이십일 사업을 마무리하였습니다.
네.
김정식 미추홀구청장은 지난 삼월 비대면 소통로드 이십일을 시작으로 스물한 개 동을 직접 돌며 주민들의 생활 불편, 도로 정비, 공원 관리, 주차 문제, 청소 환경 등 주민들 현안 백오십여 건의 의견을 접수, 예산 지원이나 법률 검토가 필요한 사항은 해당 부서에서 적극 검토 후 추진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네.
또한 이번 소통로드 이십일에서는 각 동의 우수 통반장 및 모범시민 표창장 수여를 하여 마을의 발전과 이웃을 위해 헌신 봉사하는 지역분들을 직접 격려하기도 하였습니다. 앞으로도 미추홀구는 계속해서 행복한 골목을 위해 직접 현장에서 열린 마음과 귀로 열심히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소통로드 이십일 덕분에 이 주민들이 소중한 의견들이 모여서 앞으로 더 살기 좋은 행복한 미추홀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어서 다음 소식, 어떤 소식 준비되어 있나요?
네, 미추홀구는 새롭게 자활을 준비하는 분들께 희망의 씨앗을 키울 수 있도록 자활 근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
지난 오월 개점된 국수나무 도화점에서 자활 참여자 열다섯 분이 새로운 일자리를 가졌다는 소식을 전해, 전해드렸었는데요.
네.
이번에는 지에스 리테일과 인천 희망지역 자활센터가 손잡고 지에스 이십오 편의점 주안 북부점을 새롭게 개점하였습니다.
음, 네.
지에스 이십오 주안 북부점에는 열세 명의 자활 참여자들이 매장 운영과 경영 노하우까지 직접 배우게 됩니다. 이곳은 인천 희망지역 자활센터에서 직접 운영 관리하며 참여자들에게 보수를 지급하게 됩니다.
네.
김정식 구청장은 이번 지에스 이십오 주안 북부점 개점이 대기업과 미추홀구가 함께 지역 자활사업을 연계하여 힘을 합친 사례로 단순한 편의점 일자리가 아닌 유통과 매장 운영, 경영 등을 배워 자립 자활할 수 있는 실질적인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네.
인천 희망지역 자활센터는 편의점 사업단 외에도 희망크린, 회오리 세차 등 열네 개의 자활사업단을 직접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 자활 참여자들이 편의점에서 매장 운영과 경영 등을 배우고 이 실전 경험을 쌓을 수 있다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어서 다음 주 일정과 공지사항 들어볼 차례인데요. 어떤 소식 준비되어 있죠?
네, 지금 제가 말씀드린 안녕 함께 할게라는 프로그램을 소개할까 하는데요.
네.
혹시 장보수 아나운서께서는 안녕 함께 할게가 어떤 느낌인 것 같습니까?
글쎄요, 이 안녕 함께 할게 뭔가 이렇게 기분 좋은 인사하는 것 같긴 한데 어떤 의미를 담고 있나요?
네, 우리 하나뿐인 지구의 환경을 보호하고 친환경 실천 캠페인을 하기 위한 하나의 이름입니다.
음, 네.
예, 미추홀구 종합자원봉사센터의 안녕 함께할게 친환경 실천 캠페인은 환경 문제의 인식 개선을 넘어 자원봉사자들이 생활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내용으로 구성되어 매월 꾸준, 꾸준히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유월에는 기후위기 온라인 교육을 진행하고 이엠 발효액 활용법과 직접 제작해 이엠 원액을 무료로 나눠주고 있습니다.
네.
또한 매달 백여 명 자원봉사자들이 미추홀구 시설관리공단과 함께 폐현수막 재활용 주머니 제작과 나눔 활동에도 참여하고 있습니다.
음, 네.
미추홀구 종합자원봉사센터는 앞으로도 올바른 쓰레기 분리배출과 다양한 친환경 자원봉사 활동에도 함께 추진할 예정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번 캠페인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기후위기 문제에 대해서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더 알찬 지역 소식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